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자, 삼현이라는 주식이 지금 고공행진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또 한번 역사적인 신고가를 갈아치웠죠. 자, 그렇다 보니까 현재 시점에서 다들 어떤 생각을 하고 있습니까? 아, 언제쯤 매도를 해야 될까? 언제쯤? 과연 고점 매도는 어디서 해야 될까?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지금은 절대 매도를 해야 되는 고점이 아니다 라고 보고 있어요. 자, 왜 그런지 오늘 영상을 통해서 낱낱이 말씀드릴 거고요. 이렇게 주가를 만들어 가고 있고 또 앞으로 추가 상승이 더 여기서 더 나올 거라는 그 이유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리면서 고점 매도를 우리가 어느 가격대에 해야 되는지까지 제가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장담하는데 이 삼현이라는 종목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은 반드시 고점에 최대한 가까운 구간에서 수익을 챙겨갈 수 있으실 거라 제가 확신을 하고 있으니 여러분들도 삼현으로 최대한 수익을 뽑아가겠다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사실 삼현은 제가 이전에도 영상을 통해서 강조드렸었습니다. 자, 시월 이십오일에 먼저 이렇게 올려드렸었고요. 그리고 이제 한 달 뒤 십일월 이십육일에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또 한번 말씀해 드렸었습니다. 시월 이십육일이면은 이때고요, 여러분들. 이때였고, 자, 주말이었죠. 네. 그리고 이제 십일월 이십육일이 이때였어요. 그쵸? 이때 이후로 얼마나 주가가 올랐습니까? 두 배 이상 급등이 나왔어요. 그런데 아직도 사실은, 아, 최고점의 그 매도 가격까지는 안 왔다라는 점. 추가 상승은 더 나올 거라는 얘기예요. 자, 왜 그러냐? 일단 지금 이 삼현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이유가 뭔지부터 볼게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로봇으로 많이 알고 있죠. 그런데 여기에 방산이라는 현재 시장 주도 테마의 그 교집합에 있어서 정확하게 위치한 하이브리드 부품주로서 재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최근 엘아이지 넥스원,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등 그런 방산 대장주들의 수주 랠리가 이어지면서 그 안에 들어가는 핵심 구동 부품을 만드는 삼현으로 낙수 효과가 강력하게 유입이 되고 있죠. 핵심 포인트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일단 먼저요, K방산 수출의 숨은 주역이죠. 최근 중동과 유럽발 방산 수출 소식이 계속되는 가운데 미사일이나 유도무기의 방향을 조절하는 정밀 제어 모터, 즉 액추에이터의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삼현은 한화시스템, 엘아이지 넥스원 등의 일 차 협력사로 유도무기와 스마트 방산 차량에 들어가는 모터와 제어기를 독점 또는 과점 공급을 하고 있죠. 즉 미사일이 많이 팔릴수록 삼현의 모터도 많이 팔린다라는 실적 연동의 논리가 주가를 밀어 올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요, 두 번째, 바로 로봇이죠. 로봇 액추에이터 국산화에 대한 그 모멘텀이 주가에 작용을 하고 있어요. 이천이십육 년 내년을 앞두고 삼성과 현대차의 휴머노이드와 협동 로봇 양산 계획이 구체화되면서 로봇 관절에 해당하는 액추에이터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서 삼현은요, 모터와 제어기 그리고 감속기를 하나로 합친 쓰리 인 원 통합 솔루션 기술을 보유하고 있죠. 이 가장 유명하고 또 대표적인 제품이죠. 이 기술은 로봇의 부피와 무게를 줄이는 데에 필수적이라 로봇 부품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핵심 기술주로 부각을 받고 있는 겁니다. 이런 이유들 때문에 주가가 끌어올려지고 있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저평가 매력이 부각이 됐었죠. 작년 상장 이후에 보호예수 물량 등으로 긴 조정을 이어왔었는데 올해 들어서 로봇 섹터 수급이 돌면서 가격 메리트가 발생을 했고요. 그러면서 방산 수혜까지 더해지면서 주가가 굉장히 큰 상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실적이 지키는 방산주이면서 성장성이 큰 로봇주라는 양수겸장의 특성 덕분에 저가 매수자 유입을 시작으로 꾸준하게 상승을 하고 있는 거죠. 물론요, 지금 실적이 삼 분기 실적이 적자로 전환을 했었죠. 그렇다 보니까 다시 한번 흑자 전환의 아, turnaround의 그 실적이 좀 필요하기도 하고, 사실 본격적인 실적 반영은 내년부터죠, 내년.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이 내년 실적에 대한 부분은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물론 일부분은 선반영된 부분도 있습니다만 아직까지 드러난 건 없죠. 아직 올해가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올해 실적을 기반으로 내년 실적에 대한 기대치로 주가는 또 한번 상승을 보여줄 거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더군다나 지금 뭐 많이 올랐으니까 고점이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물론 단기 관점에서는 어, 다소 과열 구간일 수가 있죠. 자, 그러나 지금 보시면 이 알에스아이 지수상 보면은, 어, 사실상 이 과매수권 초입이에요. 그런데 자, 고점에 해당됐던 그 구간이 여기에요. 그쵸? 이때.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아직까지도 이 고점 대비했을 때, 어, 여유가 좀 남아 있어요. 그러니까 아직까지 추가 상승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좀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자, 이때 고점을 찍고 뭐 숨고르게 나오다가 또 한번 추가 상승을 만들어내죠. 그러다가 일시적으로 가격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이러한 패턴을 고려해 보면 아직까지 추가 상승이 나올 여지가 충분히 남아 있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제가 봤을 땐요, 한 육만 오천 원에서 칠만 원 이상 최소입니다, 여러분들. 최소. 여기는 그래도 찍고 찍는 그런 흐름이 나와줘야 우리가 매도 타이밍이 언제나를 논할 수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직까지 기대하는 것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물론 지금 단기 관점에서는 숨고르는 구간, 그러니까 일시적으로 이와 같은, 이때와 같은 눌림목이 발생할 수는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한 오만 원 초반까지는 좀 열려 있죠. 여기까지는 가격 조정이 나올 수 있으나 여기서 다시 한번 말아 올리는, 끌어올리는 패턴의 형태, 그런 형태로 주가가 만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혹은 상단에서 이와 같은 눌림목이 나올 수도 있고요. 어쨌든 추가적인 그런 패턴은 만들어질 거다. 지금 일 차, 이 차, 이제 삼 차가 나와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매도할 때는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디서 매도를 하느냐? 제가 방금 말씀드렸죠. 육만 오천 원에서 칠만 원 구간까지는 올 거다. 그러면 이 구간을 찍고 났을 때, 돌파가 나왔을 때, 그때 이후로 매도 타이밍이 언제냐를 따져봐야 되는 거죠. 그리고 그 타이밍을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는 실시간으로 따로 잡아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 여러분들, 어, 사면으로 최대한 고점에서 매도하기 위해서 끝까지 집중을 하셔야 돼요. 우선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일단 이 링크부터 클릭을 해 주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이벤트 신청하는 창으로 넘어가실 텐데, 여기서 시청 종목 매매 타점을 체크해 주시고 하단으로 내려가셔서 종목명을 적는 란이 나옵니다. 여기다가 삼현이라고 적어주신 다음에 하단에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요청 주신 모든 분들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아무런 조건 없이 이 삼현의 매도 타이밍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그 타점을 따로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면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잡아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삼현 육만 오천 원에서 칠만 원 구간까지 무조건 간다라고 했어요. 이 구간에서 매도 타이밍을 어디서 잡아야 되는지 제가 정확하게 최대한 실시간으로 따로 알려드릴 예정이라 부담 없이 편안하게 궁금하신 분들, 또 그만큼 사면으로 수익을 최대한 뽑아가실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지금 바로 요청을 해주세요. 결국에는 타이밍이죠. 우리가 언제 매수를 하고 언제 매도를 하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수익률 자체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만큼 매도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사실 매수보다 어려운 게 매도잖아요. 그리고 그 매도 타이밍을 제가 정확하게 잡아드릴 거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요청을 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육만 오천 원에서 이제 칠만 원 구간 사이에 어, 정확하게 제가 어, 그 타이밍을 잡아서 실시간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 채널 구독 버튼만 잘 눌러주세요. 간단하죠? 더군다나 사면은 지금 추세를 굉장히 강하게 만들어가고 있어요, 여러분들. 자, 보시면은 지금 이십일선을 기준으로 이제 지지로 잡고서 강하게 반등을 보여줬고, 그러면서 지금 십일선 기준으로 타고 있죠.
이렇게 가격 조정이 나와도 지금 이십일선을 깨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사실 이 추세가 이렇게 강하면 추가 상승은 반드시 나올 수밖에 없어요. 거래량도 뭐 꾸준하고, 어, 충분히 만들어갈 수가 있죠. 다만 이제, 어, 이러한 눌림목이라던가 일시적인 가격 조정은 나올 수는 있다. 지금 거래량이 이때보다 덜한 상태에서 추가 상승을 만들어내고, 어, 역사적인 신고가를 기록했기 때문에 일시적인 눌림목이나 가격 조정이 나올 수 있습니다. 대신에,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다시 한번 끌어올리는 이런 패턴이 완성이 될 거라, 어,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고요. 무조건 육만 오천 원에서 칠만 원 사이에 우리가 그 매도 타이밍을 점검해 봐야 된다라는 거죠. 지금 시장은요, 어, 테마로 움직이는 종목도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메인은 개별 종목들 장세로 펼쳐지고 있죠. 지금 삼현도 마찬가지예요. 시작은 테마로 시작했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테마로 움직이기보다는 이 삼현만의, 삼현만의 상승 모멘텀이 지속성을 띠고 주가가 움직이고 있는 거죠. 이런 종목들이 정말 크게 수익을 먹을 수 있는 종목들이에요. 핵심 종목인 거죠. 최소한 두 배 이상도 우리가 어, 챙겨갈 수가 있는 그런 핵심 종목들이고, 이런 종목들 위주로 매매를 하셔야 여러분들도 수익을 크게 크게 챙겨가면서 계좌도 확실하게 불려갈 수가 있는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온코닉테라퓨틱스라는 종목도 그렇죠. 어, 바닥 대비했을 때 두 배 이상 급등이 나왔잖아요. 이 종목도 테마로 움직이기보다는 온코닉테라퓨틱스만의 개별 모멘텀이 부각받으면서 올랐거든요. 보시면 특징이, 이런 종목들 특징이 매집의 흔적이 있다라는 겁니다. 온코닉테라퓨틱스도 매집봉과 함께 이 매집의 흔적이 등장을 하고요. 이 매집을 끝내고 주가가 출발하기 시작하는 이 시점에 우리가 타점을 잡고 공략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두 배 이상 수익을 챙길 수가 있는 겁니다. 이뮨온시아라는 종목도 그렇죠. 이 종목도 이뮨온시아만의 개별 특징주 이슈가 부각이 됐던 종목이고, 여기서 매집봉과 함께 매집의 흔적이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매집을 끝내고 주가가 출발하기 시작하는 이 시점을 타점으로 잡고 공략을 해야 두 배 이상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죠. 물론 이런 종목들 찾는 게 사실 쉬운 건 아닙니다. 심지어 이렇게 타점을 찾는 것 또한 그렇게 간단한 일도 아니죠. 그래서 제가 이런 종목들로 한두 종목씩 히든 종목으로 선별을 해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매달 매달 함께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온코닉테라퓨틱스도 지난 구월에 제가 일 차적으로 수익을 챙겨드렸던 종목이고요. 그리고 가장 최근에 십일월 이뮨온시아라는 종목을 제가 진행을 하면서 수익을 챙겨드렸습니다. 보시면 이뮨온시아 같은 경우도 지난 십일월 십칠일에 요청 주셨던 우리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매수 가격과 목표 가격까지 적어서 추천을 해드렸고요. 그래서 최소 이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챙겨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십이월 히든 종목을 진행 중이에요. 그래서 이뮨온시아와 마찬가지로 십이월 히든 종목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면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보시면 히든 종목들은 제가 이렇게 매수 가격과 목표 가격을 전부 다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그대로만 매매하셔도 충분히 수익을 챙겨갈 수 있어요. 특히 이 목표 가격은요, 제가 보수적으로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이 목표 가격 이상으로 추가 상승이 더 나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뮨온시아도 목표 가격 기준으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챙겨드렸지만 사실, 어, 매수가 대비했을 때 두 배 이상 수익이 발생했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목표 가격 이상에서 무조건 매도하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왜냐? 목표 가격을 최대한 고점에서 잡으려고 할수록 리스크가 동반되기 때문에 변동성도 커지고 실시간 대응도 너무나 중요해지고 그러다 보면 타이밍을 자칫 놓치는 경우도 발생해요. 그래서 최대한 모든 분들이 수익 챙겨가시라고 제가 이 목표 가격을 보수적으로 잡아드리고 있는데, 개별적으로 대응이 가능하다라고 하신다면 목표 가격 이상에서 자유롭게 매도를 하셔도 상관은 없지만 이왕이면 굳이 욕심내면서까지 리스크를 키울 필요도 없고 어차피 히든 종목 제가 이렇게 매달 챙겨드리잖아요. 그래서 그냥 제가 잡아드리는 이 가격 내에서만 매매를 하셔도 충분히 그리고 명확하게 수익을 챙겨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십이월 히든 종목 또한 제가 잡아드리는 가격 내에서 매매를 해주시면 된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십이월 히든 종목은 제가 두 차례 걸쳐서 이미 공유를 해드렸고요. 추가로 요청 주신 분들 또한 제가 히든 종목 바로바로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벌써 십이월 말을 향해 가고 있는데 이미 늦은 거 아니냐라고 할 수 있겠지만 물론 지금 적정 매수 가격보다는 좀 올랐죠. 하지만 목표 가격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청을 주셔도 예를 들어서 오십 퍼센트 수익 먹을 거 한 삼십 퍼센트 먹는다고 생각을 하고 진입이 가능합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너무 늦지 않게 미리미리 서둘러서 요청을 해주셔야 십이월 히든 종목 또한 이뮨온시아처럼 함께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십이월 히든 종목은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링크부터 클릭을 해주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이벤트 신청하는 창으로 넘어가실 텐데, 여기서 십이월 히든주 요청을 체크해 주시고 하단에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요청 주신 모든 분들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이뮨온시아와 같은 십이월 히든 종목을 전부 다 바로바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이월 히든주, 어, 그만큼 확실하다. 이뮨온시아도 그렇고 매달 챙겨드리는 히든 종목들도 그만큼 수익을 챙겨드렸기 때문에 십이월 히든 종목 또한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 어떤 종목인지부터 좀 확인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 투자 여부를 결정하셔도 늦지 않으니 일단 확인부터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최소한 한 주라도 좀 매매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특히나 처음이신 분들. 그래야 십이월 히든 종목 수익을 직접 느껴보시고 어, 그리고 나서 다음 히든 종목은 비중을 좀 더 늘려서 투자가 가능하겠죠. 그만큼 자신 있다고 제가 좀 말씀드리고, 매집의 흔적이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개별 모멘텀의 지속성, 그래야 수익을 크게 크게 챙겨갈 수가 있고, 이런 종목들로 매달 한두 종목씩만 잡아가셔도 여러분들 어, 계좌의 수익이 절대 마르진 않습니다. 이건 제가 확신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십이월 히든주 요청 바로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텔레그램 채널 입장 신청이라고 있습니다. 제가 또 우리 시청자분들과 소통을 위해서 텔레그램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요. 여기서는 단기 수익이 가능한 종목들을 꾸준하게 추천드리면서 수익을 함께 하고 있는데요. 자, 최근에도 나라스페이스 테크놀로지 어제죠. 어제 이렇게 수익을 챙겨드렸고 인증도 올려주고 계시잖아요. 이렇게 단기 수익이 필요하신 분들 어, 텔레그램 채널 입장 신청도 함께 해주시면 됩니다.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릴 거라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어, 편안하게 요청을 해주시면 되고요. 대신 여러분들 채널 구독 버튼 아직도 안 누르셨다면 꼭 눌러주시고요. 오늘 영상 좋아요 버튼도 함께 눌러주세요.